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살기 좋은 진천군 백곡면 장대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이종범입니다. 저희 장대마을은 진천군 백곡면 중심마을인 석현리의 행정마을 중 한 곳입니다. 저희 마을의 법정리의 석현리는 일제강점기인 1914년 행정구역 개편 당시 주변 마을을 병합하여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석현리는 본래 백곡면 지역으로 돌이 많아 고개가 있어서 돌고개 또는 석현리라 데서 유래되었습니다. 장대마을 앞으로는 백곡천이 흐르고 있으며 평지는 적고 구름지가 발달하였고 기온은 온화하며 강수량이 풍부해 살기 좋은 마을로 알려졌습니다. 저희 장대마을은 장대라고 장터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돌고개라 하였으며 물물교환이 이루어질 때부터 이곳은 소금장으로 유명했습니다. 마을 명칭에서부터 장터라는 의미를 가진 대지의 지역성을 적극 수용해 2023년 11월 백곡 복합문화센터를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은 백곡면 행정과 문화를 어우르는 커뮤니티 공간인 마당으로 계획되었고 행정과 상업, 문화 등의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백곡 복합문화센터는 2017년 농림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백곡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일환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행정복지센터와 대회의실, 체력단련장과 북카페, 주민프로그램실, 주민사랑방, 동아리방 등이 갖춰졌습니다. 문화와 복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며 배후마을의 주민들이 소통의 장 역할을 하고 있는 장대마을의 자랑거리입니다. 저희 마을 주민은 현재 남자 86명, 여자 83명 등 모두 169명의 주민들이 오순도순 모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논농사와 밭농사를 짓고 있으며 일부 주민은 점포와 식당을 운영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백곡면사무소와 백곡보건지소, 농협과 우체국, 백곡파출소 등 각종 기관이 저희 마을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주교 백곡성당이 장대마을 위치하고 있고 아파트와 마트 등이 있어 정주 여건은 다른 마을에 비해 편리한 편입니다.
이장님, 저희 장대마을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이 밖에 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저희 마을은 뭐 부녀회에서 어르신들 공경 잘 하고요. 또 화합이 잘 되는 편입니다. 또 여러 저기로다가 각자 저기에서 모인 저기에서도 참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 주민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진천군 백곡면 장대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